예쁘면 무조건 앞머리가 어울릴까요? 서구적인 이목구비와 작은 얼굴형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김지원님, 같은 앞머리입니다. 어려 보이는 이미지를 강조하는 풀 뱅, 세련된 이미지와 특징을 보완해주는 face line bang과 side bang. 여러분들은 어떤 앞머리가 더 예쁜가요? 풀 뱅은 시선을 이목구비에 집중시켜주지만 약간의 특징인 중안부 여백으로 인해 특징이 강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face line bang과 side bang은 중안부 여백을 가려줌과 동시에 장점인 이목구비에 시선을 집중시켜줌으로써 특징을 보완하고 장점을 강조해줍니다. 작은 얼굴형과 큰 이목구비로 인해 모든 헤어스타일이 어울릴 것 같지만 이런 작은 특징들을 커버하면 장점을 더 강조할 수 있습니다. 중안부 여백을 가려줄 앞머리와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는 방법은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달사순 채널에선 퍼스널 헤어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오셔서 자세한 내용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15만 시간 동안 미용만 한 남자 고달사순입니다. 서구적인 이목구비로 사랑받고 있는 김지원님, 장점만 있을 것 같은 그녀도 중안부가 약간 넓은 특징이 있습니다. 중안부 여백의 특징을 커버하는 헤어스타일을 찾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 두 번째, 얼굴형. 첫 번째, 이미지. 이목구비가 뚜렷한 김지현님은 선이 강한 편이라 어려 보이는 이미지보단 세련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가지고 있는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할 수 있는 건 사이드 뱅이나 세련된 face line bang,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할 수 있는 사이드 뱅과 어려 보이는 이미지를 강조할 수 있는 풀 뱅입니다. 여러분들이 봤을 땐 어떤 뱅이 더 잘 어울리나요? 앞머리가 있으면 이목구비의 장점이 강조되고 어려 보이는 이미지가 연출됩니다. 하지만 원래 어려 보이는 이미지보다는 세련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점이 희석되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레이어드 컷을 이용한 사이드 뱅입니다. 턱선까지 연출되는 사이드 뱅은 선이 강한 김지현님의 특징을 보완하고 이목구비를 강조해주며 원래 가지고 있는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해주므로 앞머리가 있을 때보다 더 많은 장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원래 가지고 있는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선 어려 보이는 풀 뱅보다 세련된 사이드 뱅이 더 잘 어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얼굴형. 뚜렷한 이목구비로 흠잡을 것 없는 얼굴형이지만 중안부 여백이 있어서 얼굴형이 각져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백 때문에 각져 보이는 얼굴형은 턱선을 가려주거나 시선을 세로에 모아지게끔 하는 디자인을 연출하면 특징은 희석되고 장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앞머리의 양과 길이감, 눈썹 정도의 길이의 앞머리와 광대까지 내려오는 앞머리입니다. 짧은 기장의 앞머리, 눈썹까지 내려오는 앞머리는 이목구비의 시선을 집중시켜주지만 광대에서부터 시작되는 중안부 여백이 커버되지 않으므로 특징이 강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긴 기장의 앞머리인 광대까지 내려오는 앞머리입니다. 긴 기장으로 중안부 여백을 커버함과 동시에 가운데 가르마로 시선을 세로에 머물게 함으로써 장점인 이목구비와 아래 턱선이 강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앞머리라도 가르마와 길이감에 따라서 장점이 강조될 수도 있고 특징이 강조될 수도 있습니다. 중안부에 여백이 있는 얼굴형에 추천하는 앞머리는 face line bang과 ear bang. 이마가 넓은 쪽에 연출되는 face line bang은 이마 라인을 커버해줌과 동시에 포인트를 연출함으로써 시선이 이목구비에 집중될 수 있는 역할을 해줍니다. 동시에 ear bang은 중안부의 여백을 가려줌으로써 각진 얼굴형의 라인을 보완해줍니다. 이처럼 특징이 1도 없을 것 같은 김지현님도 약간의 특징을 커버해주는 앞머리와 특징을 강조하는 앞머리로 인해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있고 어울리지 않는 헤어스타일이 있는 겁니다. 중안부 여백이 있으면 무조건 face line bang과 ear bang을 하면 될까요? 그건 아닙니다. 손질 여부와 중안부 여백에 맞는 길이와 양을 연출하셔야 자신에게 맞는 헤어스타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중안부 여백도 다 같은 여백이 아니라 자신의 여백에 맞는 양을 연출해야 한다는 사실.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더 예뻐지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